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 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에이에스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오늘은 현대 플래그십 중대형 세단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디 올 뉴 그랜저인데요. 자, 이 차량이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에 제작이 됐어요. 정말 얼마 안 된 차량이죠. 하지만 이 차량이 어, 요즘에 뭐 심심치 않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당연히 인기가 있기 때문에 많이 팔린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저희 수원에 전시되어 있는 디 올 뉴 그랜저 다섯 대 차량을 엄선해 드릴까 합니다. 자, 당연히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을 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랑 그대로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들 있으시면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저희 수원에 디 올 뉴 그랜저가 총 몇 대가 있는지부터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하면 총 마흔여섯 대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팔십이, 구십칠, 뭐 백이십구. 자, 이런 차량들은 제가 항상 리스 차량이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요건 패스하고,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디 올 뉴 그랜저면 돼, 이런 분들한테는 딱 적당한 차량. 자, 수원의 가장 저렴한 차량이에요. 삼천이백구십만 원짜리. 요 차량 한번 스피드 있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 올 뉴 그랜저 엘피아이네요. 삼 점 영 영업용이고요. 고급형 트림. 자, 스마트 센서, 브이아이피 패키지, 하이패스, 동수석 컴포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자, 판매 금액은 삼천이백구십만 원. 이천이십삼 년식입니다. 연식도 좋아요. 사만 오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엘피지고요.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사만 오천 킬로미터고 용도 이력은 당연히 있습니다. 자, 여기 살짝 아쉬운 자, 트렁크 그리고 리어 패널 단순 교환 있어요. 자, 하지만 미세누유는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네요. 자, 외관 컬러는 회색 계열입니다. 아무래도 이 준대형 세단의 회색 차량은 인기가 별로 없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상품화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뭐 어디 나무랄 데는 없네요. 실내 실외. 자, 이 차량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다 라고 하시면 디 올 뉴 그랜저 엘피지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데려갈 수 있겠네요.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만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 제가 다섯 대를 골라놨다고 말씀해 드렸죠. 자, 별표 보이시죠? 그 중에서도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 제가 요 다섯 대 한 대 한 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디 올 뉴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트림. 자, 보시면은 흰색 바디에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어서 제가 데리고 나온 거예요. 플래티넘 프리미엄 초이스, 신차 그대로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네요. 십 점 이오 인치 공조 컨트롤. 자, 오늘 판매 금액은 삼천삼백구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연식 좋죠? 이천이십삼 년식 키로수 보세요. 만 킬로. 거의 신차급 중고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만 킬로 정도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 펜더 본넷 단순 교환 있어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하신 데는 당연히 지장이 없고요. 자, 하지만 프레임 쪽에는 데미지 없습니다. 밑에 쭉 내려보면 미세누유 또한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자, 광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네요. 자, 휠 기스도 안 보여요. 너무 깔끔하네요. 타이어 tread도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돼 보이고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자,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자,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ambient light 정말 죽입니다. 깔끔하네요. 아, 좋습니다. 자, 당연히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요. 계기판 보시면 각종 체크불 없습니다. 자, 베이지 시트 와, 깔끔하네. 운전석도 당연히 깔끔하고, 자, 이 열도 깔끔하죠. 코일 매트도 깔려 있고요. 자, 반자율주행 기능 스마트 크루즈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자, 멀티미디어 정말 깔끔하죠. 자, 공조기도 보시면 미디어로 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열선 시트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안전사항들 다 들어가 있죠. 자, 빌트인 캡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자, 일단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프리미엄 초이스 백삼십만 원, 플래티넘 백삼십만 원. 자, 추가 옵션이 총 이백육십만 원이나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삼백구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일단 이 차량의 추가 옵션부터 설명해 드리면, 자, 스마트 센스 팔십오만 원이 또 들어가 있네요. 자, 디 올 뉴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트림 판매 금액 삼천사백오십만 원이고요. 이천이십삼 년식 키로수 칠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그냥 신차급 중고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성능 기록부 보시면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광 상태 당연히 좋고요. 자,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 정말 깔끔하네요. 일 열, 이 열 가죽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자, 센터 fascia 대시보드 뭐 나무랄 데가 있겠습니까? 신차급 중고차인데 그냥 신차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핸들도 사용감 없고요. 자, 여기 보이시죠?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주행 기능 탑재되어 있는 차량. 당연히 전자식 계기판이고 각종 체크불 전혀 없습니다. 자, 전자 파킹 있고요. 자, 멀티미디어 깔끔하죠. 내비게이션도 깔끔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자, 양쪽으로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자, 후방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자, 이 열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 엔진룸 상태 거의 신차급이에요. 깔끔하죠. 자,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휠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추가 옵션 스마트 센스 팔십오만 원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연식 이천이십삼 년식 거의 신차급 중고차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오늘 이 차량 준비한 금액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들은 신차 제조사 에이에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저한테 오실 필요는 굳이 없습니다. 그냥 현대로 가셔서 모든 에이에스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차량입니다. 일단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을 말씀해드리면 프리미엄 초이스 백삼십만 원, 플래티넘 원 삼십만 원, 스마트 센스 원 팔십오만 원, 추가 비용만 총 삼백사십오만 원이 추가로 들어가 있네요. 자, 현대 디 올뉴 그랜저 가솔 이 점 오 프리미엄 트림 빌트인 캡 탑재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육백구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연식 이천이십삼 년식 키로수 만 킬로도 안 돼요. 구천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구천 킬로미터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컬러는 회색 계열로 보이고요. 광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없습니다. 자, 실내 색상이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요. 야, 고급 가죽 시트고요. 너무너무 깔끔합니다. 자, 이 열도 깔끔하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전혀 없습니다. 자, 반자율주행 기능 스마트 크루즈 추가 옵션 탑재되어 있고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자, 각종 체크불 없죠. 자, 전자 파킹 기능이 있고요. 당연히 핸드폰 무선 충전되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 자, 멀티미디어 너무 큼지막하죠. 내비게이션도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네요. 자, 이 열 열선 시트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요. 와, 휠 기스 없어요. 그냥 새 차예요. 타이어 트레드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되겠는데요. 너무 깔끔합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이 차량은 추가 옵션 삼백사십오만 원이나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연식 이천이십삼 년식. 자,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육백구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추가 옵션부터 말씀해드리면 파노라마 썬루프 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초이스 백삼십만 원, 총 이백오십만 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디 올뉴 그랜저 가솔 이 점 오 프리미엄 트림, 완전 무사고에 무칠, 파노라마 썬루프, 스마트키 두 개. 자, 판매 금액은 삼천팔백오십만 원이고요. 자, 연식 이천이십삼 년식 키로수 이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성능 기록 보시면 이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상태 좋고요. 자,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실내 색상 보이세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네요. 너무 깔끔하죠? 자, 이 열도 정말 정말 이쁘고 깔끔합니다. 자, 센터 fascia 대시보드, 그냥 이 차량은 신차급 중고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반자율주행 기능 스마트 크루즈 탑재되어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 칼럼식 기어 노브로 되어 있네요. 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탑재되어 있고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있고요. 자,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옵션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열 열선 시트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블랙박스 당연히 있겠죠. 자, 엔진룸 상태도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 팔십, 구십 퍼센트 이상 돼 보이고요. 어우, 정말 많이 남아있는데요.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자, 정말 신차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의 추가 옵션 비용이 무려 이백오십만 원이나 추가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파노라마 선루프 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초이스 백삼십만 원, 이렇게 추가 옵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 자, 이 차량 오늘 제가 삼천팔백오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추가 옵션부터 말씀해드리면 현대 스마트 센스 투 백만 원짜리가 또 추가로 장착되어 있네요. 디 올뉴 그랜저 가솔린 삼 점 오 이륜 익스클루시브 trim, trim 좋죠. 일 인 신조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흰색 바디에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 차량. 자, 오늘 준비한 금액은 삼천구백사십만 원이고요. 연식 이천이십삼 년식 키로수 만 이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정말 인기가 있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자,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볼 수가 없네요. 자, 휠 기스도 전혀 없어요. 너무 좋습니다. 엔진룸 상태도 정말 깔끔하고요. 센터피자 대시보드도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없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후측방 모니터까지 당연히 탑재되어 있죠. 자, 브라운 시트 깔끔하죠. 고급 가죽 시트고요. 이 열 시트 상태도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전혀 없어요. 아유, 좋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반자율주행 기능 탑재되어 있고 핸들 사용감 없어요. 그냥 신차급 중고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 탑재되어 있는 차량. 자, sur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네요. 자, 이 열 열선 시트 있고요. 각종 안전 편의사항들 다 들어가 있는 차량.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자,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는 현대 스마트 센스 투 백만 원짜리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무엇보다도 일 인 신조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이 자, 삼천구백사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그랜저 차량 다섯 대를 준비했고요. 자, 나는 이런 차량을 원해. 나는 이 정도 금액이 있어. 그러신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